오늘의 사건은 문경 십자가 사건. 그날 산에 오르던 사람들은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경북 문경의 외진 산자락, 그곳 폐쇄된 채석장 한가운데 한 남자가 십자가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 몸엔 흰 속옷뿐, 손과 발엔 못이 박혔고 오른쪽 옆구리에는 칼에 찔린 자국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그 앞에는 거울과 시계, 그리고 두 개의 작은 십자가까지. 이건 단순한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누구였고 왜 이런 방식으로 생을 마감한 걸까요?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2011년 5월 1일 문경시 가은읍 둔덕산 8부 능선 폐채석장. 그곳에서 택시기사 김모 씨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당시 시신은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고 그의 주변엔 마치 누군가에게 보여주기라도 하듯 정교한 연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탁상시계, 거울, 작은 십자가 두 개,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기 전 채찍질을 의미했을 법한 청테이프 감긴 밧줄. 하지만 더 이상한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복잡한 십자가형을 혼자서 완성할 수 있었던 걸까요? 현장엔 십자가 제작 도면, 공구, 메모 등 치밀한 준비의 흔적이 있었고 그의 집에는 정형외과 전문 서적까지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이 의식을 준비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과연 그 모든 과정을 온전히 혼자서 해낸 것일까요? 십자가 옆에서 발견된 손 드릴, 못에 붙어있던 살점, 그리고 텐트에서 나온 도구들은 혼자서는 불가능해 보이는 과정을 시사합니다. 또한 최초 발견자였던 주씨. 그는 자신이 운영하던 인터넷 카페에 이 사건의 목격담을 올렸고 피해자 김씨와 과거 접촉한 인물이었습니다. 게다가 시신 발견 현장으로 외지인을 인도한 장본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끝까지 도와준 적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건 김씨 혼자의 선택이었을까요? 혹은 누군가의 믿음 속에서 만들어진 의식이었을까요?
김 씨는 생전 한때 목사였고 이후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는 주변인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또한 아들의 요절, 전처와의 이혼, 가족과의 단절은 그에게 깊은 상실감을 남겼을 것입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자살이 아닌 상징적 죽음이었습니다. 스스로를 예수에 빗대어 고통과 순교의 형식을 재현한 것. 거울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며 흉기를 찌르는 의식적 동작. 이 모든 것들은 강박적 재현 또는 자기 동일시적 희생의 흔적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는 왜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었을까? 거울, 시계, 작은 십자가. 마치 이 장면을 누군가가 반드시 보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일종의 연출, 의식 혹은 경고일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마지막으로 택한 장소는 산이었습니다. 복잡한 도구와 장비를 끌고 오르기엔 너무나 힘든 장소. 그런 장소를 그가 왜 굳이 선택했을까요? 김 씨의 죽음은 결국 자살로 결론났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과정과 형식은 지금까지도 많은 의문을 남깁니다. 그가 정말 혼자서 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실행했을까? 혹은 신념이라는 이름 아래서 누군가가 조용히 도왔던 것은 아닐까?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인간의 신념이 어떻게 현실을 왜곡할 수 있는지를 다시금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신념이 죽음조차 치밀하게 설계하게 만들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진실은 언제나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날 산 위에 매달린 한 남자의 모습처럼 진실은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형태로 남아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묻고 있습니다. 그는 왜 그렇게 죽어야만 했을까?